잠깐 잠깐 천천히. 내비둬. 어, 어. 야, 저거, 야, 하지마, 하지마. 비켜, 비켜, 비켜. 음. 참, 얘 왜 상처 났어? 싸웠어? 네. 누구랑? 쟤랑?
돼지가 싸웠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 친구 지금 보니까 교배 발정 확인을 하다가 문이 서로 열려가지고 이 돼지랑 이 돼지랑 서로 만났대요. 웅돈은 서로 만나면 피 터지게 싸웁니다. 직원들이 겨우 말렸는데 이 친구는 지금 크게 상처가 나 있고, 계속 하얀색 침 보이시죠? 이게 지금 나 화났어, 기분 나빠, 나 흥분했어 라고 하는 거고요. 여러 가지 의미로 쓰여집니다. 예.
그러면 낯선 사람 보면 물기도 해요?
물기 전에 일단 피하는데 자꾸 와서 건들거나 그러면은 이제 위협을 가하는 행동들을 하죠. 코로 치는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예. 임신사 다 보셨고 이제 분만사 한번 보실게요. 분만사라는 게 이제 새끼 낳는 공간. 네.
얼마나 된 거예요?
지금 이 친구는 오늘 낳네요. 오늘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엄마 돼지는 자고 있네요?
네, 예. 릴렉신이라고 그래가지고 모돈의 우유에 릴렉신이라는 호르몬 때문에 자돈들 엄마 젖을 빨면서 자고요. 릴렉신이라는 성분 때문에 모돈까지 잠을 잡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분만틀이 동물복지 인증 분만틀이에요. 그러니까 돼지들이 새끼 낳기 전까지는 운동도 하고 자유롭게 움직이고 하다가 새끼를 낳게 되면 이렇게 닫아놔요. 이 닫아놓는 이유가 모돈의 복지보다는 자돈의 생존권을 우선시 여기기 때문에 닫아놓습니다. 왜냐하면 모돈은 크고 새끼 낳고 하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하는 상황에서 자돈이 밑에 있어도 그냥 누워버려요. 그러면 자돈들은 압사가 일어납니다. 엄마 배에 눌려가지고 죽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닫아놓는 거죠.
그럼 어른 돼지가 호르몬 잠자리 이런 거에 예민하듯이 아기 돼지도 그런 게 있나요?
아무래도 엄마가 편안함을 느끼고 스트레스가 없이 나오는 호르몬과 그 스트레스 받아서 호르몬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돼지들도 크면서 행동 패턴들이 많이 달라요. 엄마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평온하게 큰 애들은 정말 애들이 온순합니다. 근데 엄마가 스트레스 받고 날카로워져 있고 이런 상황이면 돼지들도 건강하지 못해요.
애기들끼리도 서열이 있을 것 같아요.
서열 있죠. 아직은 지금 서열이 안 정해졌는데 서열이 정해질수록 일 등인 애들은 여기 가서 젖을 먹어요. 심장 밑에 있는 요거 여기서 먹고, 서열이 낮아질수록 요 밑으로 빠져요. 여기가 제일 꼴찌가 먹는 젖꼭지가 여기. 근데 서열은 지금은 몰라요. 일주일 동안 서열을 정하는 싸움을 해요, 형제들끼리. 그래서 일주일 뒤에 보면은 누가 일 등, 누가 이 등, 누가 꼴찌 이런 거 다 알 수가 있어요.
돼지가 의외로 위험한 동물이라고 하던데.
돼지가 엄청 위험한 동물이에요. 돼지는 잡식성 동물이기 때문에 가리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인가 농장에 사고가 있었는데 관리자가 이런 틀이에요. 돈방을 이렇게 넘어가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졌어. 순간적으로 잠깐 정신을 잃었는데 돼지들은 엄청 호기심이 많거든요. 돼지들이 와가지고 배꼽을 계속 문대면서 장을 씹어먹고 장을 끄집어내죠. 그러면서 사람이 안 보여가지고 계속 찾다 보니까 나중에는 하체가 없어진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사...
그러면 다른 유튜브 채널 봤을 때 마피아가 사람 죽일 때 묶어놓고 가운데 가둬놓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탈리아 마피아들은 예전에 그 돼지 우리에다가 사람을 집어 던졌어요. 그러면은 그 배고픈 돼지들이 배를 계속 문대면서 사람의 내장에서부터 살까지 다 먹어 치워버립니다. 그럼 뼈만 남아요. 정말 무서운 동물이 돼지예요. <laughs>
그러면 실제로 사망사고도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가끔씩 일어납니다. 돼지에 의한 사망사고는 많지는 않은데 나게 되면은 큰 대형 사고가 나는 거죠.
장에 자동화가 딱 돼 있지만 일을 하시면서 위험한 요소들 좀 있나요?
위험한 요소들 같은 경우는 웅돈은 넓은 임신사 안에서도 한 마리만 나와서 움직여야 되는데 저희 직원이 실수로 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웅돈 두 마리가 만난 거야, 서로. 만나면 안 되는데 한 마리가 일방적으로 터져가지고 등에 상처가 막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나 있고 옆구리도 찢어져 있고, 그래서 이제 약도 뿌려주고 주사 찔러주고 해서 안정화 시켜놨는데 돼지가 불안한 거죠. 그래서 때린 놈은 때린 흥분이 아직도 안 가셨는지 흰침을 버버버버 하고 있고, 맞은 놈은 아파갖고 쭈그려 누워있고. 근데 그럴 때 말리겠다고 사람이 들어가서 말리게 되면 돼지가 사람을 쳐요. 어금니로 치는데 살이 이렇게 벌어져요. 찢어지는 것도 찢어지고 벌어지는 것도 뼈까지 보일 정도로 찢어집니다. 저희 아버지가 그렇게 한번 다치셨어요. 아버지가 사십 대 중후반? 한참 힘 좋을 때시죠. 지금의 저 나이 때인데 그때 웅돈 두 마리끼리 싸우는 걸 말려보겠다고 들어가셨다가 치이셔가지고 살이 이렇게 찢었어요. 허벅지가. 깊이가 이렇게 찢어지시고 병원을 간 거지. 어떻게 오셨냐? 돼지한테 받쳐갖고 왔다니까는 아파 죽겠는데 간호사랑 의사랑 웃더라는 거야. 돼지가 물어요? 하면서 그 아파 죽겠는데 돼지도 물어요? 하면서 꼬매고 치료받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대표님도 다치신 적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는 안 다치고요. 아버지께서 농장을 하시면서 원가를 절감하시기 위해서 콩비지라는 것들을 사료랑 섞어서 먹이셨는데 그 기계에 제 손이 들어가가지고 손이 갈렸어요.
어, 손이 갈렸어요?
예, 이렇게 돼서 잘렸는데 다행히 병원들을 돌았는데 그 중에 한 대학병원에서 자기네가 한번 해보겠다 해서 손만 아홉 번 수술을 했어요.
어... 그래도 이 결과가 좋은 거죠?
예, 좋은 거죠. 아, 붙어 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운이 없었던 거는 다 관절만 친 게 또 운이 없는데 기적인 거는 손톱이 다 붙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사건 사고가 있었는데도 내가 운이 더럽게 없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야, 이게 없어질 건데 생겼네 <laughs> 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니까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데, 대신에 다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네.
농장에 정화방류하고 있는 폭기조라고 있거든요.
네.
분뇨가 나오면 분과 액비를 나누는데 퐁당 빠지면 물수위가 오 미터거든요. 못 나오면 죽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는 안전 펜스 다 쳐놓고 해놨지만 항상 조심할 수 있게끔 계속 기대지 말라 얘기를 하고 그리고 항상 매일같이 체크하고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프리미엄 탈모 샴푸 러빔을 빠르게 소개합니다. 저는 늘 촬영에 있다 보니 머리를 만지고 스프레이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머리를 감고 나면 머리카락이 많이 빠져서 너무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러빔 탈모 샴푸를 쓰고 나서는 머리를 감고 나서 빠지던 머리카락 수가 대부분 줄었고 머리를 말리고 나면 뿌리 볼륨이 살아나고 모발도 엄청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또 멘톨 성분이 첨가돼 엄청 시원하고요. 탈모 케어의 핵심 성분인 징크피리치온, 실크 아미노산, 판테놀, 바이오틴 성분이 들어가 있어 두피 모발 건강과 탈모 증상 완화에 확실한 도움을 줍니다. 탈모 증상 완화, 지금 바로 러빔하세요. 밖에서 외국인 직원분들을 봤거든요.
네, 네.
이게 사람 때문에 힘들 일은 없나요?
아, 우선 외국인 직원들 같은 경우는 한국말을 서투다 보니까 평상시에 자기네들 주장을 할 때는 한국말을 그렇게 잘하고 한국의 제도에 대해서도 너무나 잘 알아. 그리고 자기네들이 만약에 실수했어 그러면 한국말 몰라요, 그냥 몰라요 라고만 얘기를 해버리니까 사람 미쳐버리는 상황들이 오는 거죠.
네. 아, 그 합이 잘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다, 버겁다, 혹은 쉴까 이랬던 순간도 있나요?
다행히도 그런 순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번아웃조차도 저한테는 사치입니다. 지금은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반대로 내 선택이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순간.
네네. 그거는 건축비 보면서 뿌듯함을 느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가 준공이 났는데 그때 당시 돈으로 육십팔억, 칠십억 총 공사비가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희 똑같은 규모, 똑같은 설비로 올해 지으면 팔십억이 넘어갑니다.
어...
벌었다. 돈 벌었다.
<laughs>
그래, 그러면서 좀 뿌듯함을 느끼는 거죠.
그럼 여기가 또 유명해질수록 이런 시스템이 더 알려지면 따라하는 데가 많아지지 않을까요?
네. 그쵸. 지금 저희 농장을 벤치마킹 해가지고 짓는 농장들도 좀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느꼈던 양돈, 돼지 농장들의 부정적인 이미지들을 깨기 위해서 좀 젊은 이 세들이 많이 부단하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잘 좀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를 요청드릴 건데, 도전을 앞두고 있는데 도전을 망설이고 있는 그런 젊은 세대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음. 우선 도전이라는 거는 계산도 필요하긴 해요. 내가 할 수 있다 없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내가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이 쓰시게 되면 도전을 하세요. 나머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그 과정 중에서 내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내가 맞추지 않은 이상 내가 할 수 없어. 그럼 영원히 할 수 없습니다.
맞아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야 이거 할 수 있겠어, 만들 수 있어 하면은 도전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잼뱅이 티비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